안녕하세요. 네. 지금 현장엔 교회에는 많은 분들이 안 계시지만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에 다들 참여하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저들의 책장엔 생명 한 권이 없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사람은 죽기 전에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죽음을 앞두고 있는 사람이 그 뷔페는 한번 꼭 가봤어야 되는데 라던가, 아니면 내가 죽기 전에 테슬라 전기차는 꼭 타보고 죽어야 되는데, 내가 그 녀석에겐 좀 복수를 좀 한번 했어야 되는데, 이런 얘기는 안 한다고 해요. 보통 거의 다 죽기 전에는 내가 누구를 조금 더 많이 사랑해줬어야 되는데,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해줬어야 되는데, 내가 우리 가족하고 더 많은 시간을 행복하게 기쁘게 웃으면서 지냈어야 되는데 라는 얘기를 한다고 해요. 저는 제가 오늘 들고 온 이 본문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5절은 바울이 죽음을 얼마 앞둔 상황에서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쓴 편지에 나와 있는 구절입니다. 죽기 전에 바울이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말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참 뜻깊은 교훈이 되는데요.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5절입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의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리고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희에게 죽기 전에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던 얘기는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복음을 전파하라는 말이었어요. 사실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방법들은 정말 많습니다. 그죠? 아마 수만 가지가 될 것 같아요. 그죠? TMI 운동도 될 수 있고, 요즘에 인터넷 선교나 라디오 선교도 할 수 있고, 해외 봉사, 구호 봉사, 교회에서 하는 전도의 초청, 많은 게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 복음 전도의 방법 한 가지는 바로 문서 전도입니다.
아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지금 문서전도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수해야지만 목회 시험을 칠 수 있어요. 그래서 하고 있는 거긴 한데 사실 처음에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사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젊은 우리 사역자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합니다. 문서 전도는 조금 시대에 뒤떨어진 전도 방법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요즘에는 인터넷 선교가 훨씬 더 활성화되어 있는데 밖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책을 권하고 판매하는 거는 너무 구시대적인 산물 같다는 생각이 사실 있었어요. 그래서 신학생들에게 영상 편집이나 인터넷 선교 같은 거를 더 먼저 교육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교육을 받으러 시조사에 제가 한 몇 주 전에 일주일 동안 강의를 듣고 실습을 하러 갔습니다. 약간 마음은 삐딱했어요, 사실. 약간 세탁기가 나왔는데 굳이 손빨래 하는 법을 가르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가서 그냥 빨리 시간 때우고 이거 시간이랑 판매 할당량 다 채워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강의를 들었는데, 강의를 듣고 실습을 하면서 그렇게 생각했던 제 자신이 조금 많이 부끄러워졌습니다. 강의를 듣고 거기서 이제 주신 책들을 제가 읽고 열심히 독서 보고도 하고, 또 제 파트너가 한 명 정해졌어요. 제 파트너와 그리고 조력자 한 분과 함께 첫 실습을 나가서 이제 밖에 돌아다니면서 책을 한번 이렇게 판매해보기도 했습니다. 사실 정말 힘들었어요. 저와 제 파트너가 맡은 구역은 묵일동이었습니다. 먹골역 있는 데였어요. 거기서 방학 동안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게 제가 여름 정장이 없어서 이 가을 정장을 입고 땡볕에 책을 들고 다니는데 너무 더운 거예요. 너무 더워서 지쳐 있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다 거절하니까 마음도 이제 아프고 몸도 지치고 너무 이제 힘들면서 이거 안 되는 건가라는 생각을 사실 많이 했습니다. 제가 성격도 막 외향적이거나 막 이렇게 밝지 않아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게 좀 긴장되기도 했는데, 은행 지점장님도 만나고 거기 주민센터에 가서 동장님도 뵈고 학교 교장 선생님도 만나고 막 그랬는데 다 하나같이 거절을 하시니까 참 이렇게 씁쓸했습니다. 조력자와 함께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단 한 권의 책도 판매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에 제 파트너와 저는 며칠 또 더 나갔습니다. 묵일동에 가서 찾아뵀던 분을 다시 한번 찾아뵈서 공짜로 책을 주면서 이거 선물이라고 꼭 읽어보시라고 나눠주기도 하고 여러 가게들 부동산들을 찾아갔는데 다 이제 거절을 똑같이 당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 퇴계원 학생교회 교사분들께서 제 할당량을 다 채워주셔가지고 제가 <laughs> 이제 판매해야 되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참 감사하죠. 기쁜 마음으로, 이젠 좀 가벼운 마음으로 친구와 함께 계속 문서전도를 나가고 있어요. 사실 할당량을 다 채웠기 때문에 이제 나는 집에서 방학을 열심히 즐기고 했다라고 이제 체크만 하면 이수가 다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불가능해 보이고 거절의 연속인 이 상황 속에서 어떤 기적 같은 일이 한번 일어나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능력과 도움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든 겁니다. 믿음이, 알 수 없는 믿음이 계속 생겨났어요. 그래서 친구가 좀 귀찮아할 것 같긴 해요. 다 채웠는데 계속 전화해서 나가자 나가자 해서 계속 할 생각입니다. 나가서 이 기별을 한 분에게라도 좀 전해드리고 싶어요. 꼭 판매가 아니더라도 그냥 드리는 거더라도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진리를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일은 정말 뜻깊은 일이지 않습니까? 비록 덥지만 거절을 수도 없이 당하지만 불가능해 보였던 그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께서, 불가능해 보이는 그 여리고성을 점령해 주신 하나님께서 이 불가능해 보이는 문서전도의 일을 저로 하여금 저를 사용하셔서 뭔가 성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이게 안 되는 걸까? 수십 명의 사람들을 만났는데 왜 단 한 명도 여기에 관심을 가지지 않는 걸까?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사실 그 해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었어요. 3, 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수많은 스승들을 둔다고 해요. 사람들은 귀가 가렵습니다. 뭐든 듣고 싶어 해요. 어떤 정보들을 알고 싶어 하죠. 정보를 얻고 싶은데 요즘에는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 원천들이 너무도 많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제 내가 정보를 얻고 싶으면, 지식을 얻고 싶으면 좋은 선생님 한 분을 모셔야 됐어요. 그래서 그 선생님의 지식을 내 거로 습득하는 게 이제 미덕이 됐죠. 근데 현대에 와서는 내가 스스로 선생님을 선택할 수 있어요. 유튜브에 있는 수많은 유튜버들 중에 내가 누구를 구독할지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보가 넘쳐 흐르는 시대가 됐습니다. 어떠한 한 가지의 현상을 두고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하고 누구는 저렇게 얘기하고 어떤 게 진짜인지를 분간할 수 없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해석의 다양성이 존재해버리게 됐어요. 제가 오늘만 해도 봤던 유튜브 중에 하나도 제가 아는 어떤 문학 작품을 이렇게 해석하고 저렇게도 해석할 수 있다라는 유튜브 내용을 오늘 봤는데, 한 가지 어떤 그 사안을 두고 여러 사람이 각자가 다른 의견과 다른 주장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혼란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어떤 게 진짜지? 그러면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절대적이고 불변하는 진리는 존재하지 않는구나. 그냥 각자의 생각이 다를 뿐이구나. 그거를 모두 다 인정해 주는 게 옳은 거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진리인 이 성경 말씀이 들어갈 틈이 없는 겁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라고 전하면 그것은 당신의 세계에서는 진리지 나에게 이것을 강요하는 건 조금 불편하고 불쾌하다는 거예요. 스승이 너무 많아졌어요. 계속 귀가 가려우니까 뭔가는 듣고 싶은데 들을 게 너무 많으니까 진리가 귀에 들어갈 틈이 없어져 버린 겁니다. 실제로 제가 실습하면서 만난 한 사장님께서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니, 요즘에 누가 책을 돈 주고 사서 읽습니까? 유튜브 보면 너무 쉽고 빠르게 정보들을 내가 습득할 수 있는데 그것도 공짜인데 내가 돈 주고 이걸 내가 왜 사서 읽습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너무 맞는 말 같아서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학생들만 봐도 참 그렇습니다. 볼 게 너무 많아요. 넷플릭스, 유튜브, 그죠? 웹툰, 소설, SNS, 수많은 정보들을 하루에도 수백 개, 수천 개씩 학생들은 습득하고 있어요. 재밌고 자극적인 것들이 넘쳐나는 시대예요. 그런 이들에게 어떻게 이 성경 말씀이 들어갈 수 있겠어요? 그런 걸 생각하면 한숨이 나옵니다. 희망이 없는 것 같다. 이 시대에 이 현대인들에게 뭔가 고리타분하게 느껴지는 이 진리를 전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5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고난을 받겠지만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전도자의 일을 끝까지 인내하면서 완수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인내하는 사람을 통해서 분명히 성공을 일으키실 겁니다. 예언의 신에 나와 있는 말씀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교회 증언 8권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신속히 종말에 가까이 가고 있다. 이때를 위한 진리가 포함된 책과 잡지들을 인쇄하여 배포하는 것이 우리의 사업이 되어야 한다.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출판물들은 각 나라의 말로 번역되어야 한다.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교역자에게 하늘의 능력을 주어 그들을 성공적으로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신다. 분명히 이 출판물을 전도하는 것, 나눠주는 것, 낙엽처럼 뿌리는 게 이 마지막 시대에 꼭 필요한 선교 방법이라고 화이트 부인께서는 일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사업을 통해서 성공을 이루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포기하지 않는 한, 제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한 이 사업은 분명히 성공할 겁니다. 문서전도 하면서 만난 제 아는 지인이 최근에 교회를 떠난 동생이었는데, 제가 문서전도를 한다니까, 아, 내가 교회 다닐 때 문서전도하는 사람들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기적 같은 일이 많이 있더만. 그래서 제가 결심했어요. 내가 그 증거를 너한테 한번 보여주리라. 그 친구한테 또 책을 몇 권 보냈습니다. 제주도로 택배를 보내줬는데요. 안 되는 것 같다 하고 포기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루실 거라고 약속해 놓았기 때문에 이 약속을 믿고 나아갈 겁니다. 글에는 말과 다른 능력이 있어요. 제가 문서전도 강의를 들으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인데요. 말로 정보를 전달하는 거는 말하는 사람의 개인의 해석이 가미되어서 정보가 전달돼요. 한번 번역의 과정이 거쳐가는 거죠. 그래서 듣는 사람은 정보 자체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 정보를 화자가 어떻게 해석했는지에 대해서 듣게 되는 겁니다. 좋은 예가 설교죠. 저희가 설교 시간에 성경 말씀을 그냥 줄줄 읽거나 예언의 신의 말씀을 그냥 읽는 게 아니잖아요. 설교자가 오랜 시간 묵상하며 기도하며 연구한 것들을 설교자의 언어로서 내뱉는 거고 청중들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반면에 글은 날 것 그대로입니다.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의 해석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성경을 그대로 읽는다면, 예언의 신 말씀을 그대로 읽는다면 직독이 되는 겁니다. 그 말씀 자체가 그 사람에게 심겨지는 거죠. 그게 문서전도의 저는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설교할 때는 정말 많은 걱정과 고민이 있습니다. 내가 말씀을 잘못 해석하면 어떡하지? 내가 이 말씀을 잘못 전달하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과 걱정이 있어요. 근데 문서전도에는 그게 없다는 겁니다. 나는 그냥 내가 이 책을 전하기만 하면 되고 나머지는 그 말씀이 알아서 하는 겁니다. 너무나도 확실하고 정확한 선교 방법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그냥 한 번에 꽂아 넣는 겁니다. 이게 글의 힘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중학생 시절에 예언의 신을 정말 많이 읽었습니다. 한국어로 번역된 예언의 신은 중고등학생 때 다 읽었습니다. 몇 번씩 읽은 책들도 있습니다. 사실 제가 다녔던 학교에 예언의 신 말고는 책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제 그것만 읽었어요. 10대 시절에 제가 예언의 신 말고 읽은 책들은 10권도 채 되지 않을 겁니다. 5권에서 10권 사이일 것 같은데 정말 예언의 신만 열심히 읽었어요. 왜냐하면 그게 너무 좋았습니다. 처음 중학생 때 신앙을 하게 되면서 이 신앙에 대해서 내가 지금 다른 친구들보다 많이 모르는 만큼 더 많이 알고 싶다는 생각에 학교에 있는 예언의 신을 막 빌려가지고 계속 읽기 시작했어요. 제가 지금 어디 가서 나는 신앙이 좋아요, 전 믿음이 좋아요 라고 말은 못하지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믿음과 신앙의 8알은 다 그 10대 때 이루어진 것 같아요. 안식일 오후마다 시대의 소망을 들고 와가지고 조금 조금씩 읽으면서 글로 정리하던 때가 있었어요. 고등학교 3학년 수능을 마치고 성인이 되기 전에 뭔가 말씀으로 무장을 하고 싶어가지고 각 시대 대쟁투를 매일 챕터씩 읽으면서 일기를 쓰던 때가 있었어요. 그 기억들이, 그 말씀들이 제 마음속에 심기어서 나도 내가 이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키워준 것 같아요. 누구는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청소년 때는 최대한 다양한 양의, 다양한 종류의 책을 읽어야 되고 최대한 많은 양의 책을 읽어야 되는데 그렇게 예언의 신만 읽으면 사람이 고리타분해지고 뒤처지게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왈덴스 학교를 학생으로 졸업하고 대학을 졸업하고 다시 교사로 가게 됐는데 그때 교사들끼리 그런 토론을 했어요. 학생들을 위해서 학교에 최대한 많은 양의, 많은 종류의 책들을 이렇게 배치해야 될까? 아니면 학생들에게 성경과 예언의 신을 먼저 좀 읽도록 해야 될까? 그런 토론을 좀 했습니다. 그때 최대한 많은 종류의 책을 비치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선생님들이 주로 하는 말이 이거였습니다. 학생들이 성경과 예언의 신만 읽고 대학을 간다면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너무 지식이 없고 뒤처지게 되고 도태될 거다 라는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뭐 별 입장이 없었는데 이제 교장 선생님께서, 제가 학생 때도 교장 선생님이셨고 제가 선생님으로 갔을 때도 교장 선생님이셨던 분께서 김태우 선생을 봐라. 이 선생은 10대 때 예언의 신만 읽었다. 근데 대학 가자마자 차석 수석하더라. 절대로 뒤처지지 않는다. 성경과 예언의 신을 읽으면 절대 뒤처지지 않는다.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된다. 확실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만 읽는다고 사람이 뒤처지지 않아요. 꼬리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머리가 됩니다. 제가 증인이고 그걸 확인했어요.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읽어야 하고 세상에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 널린 정보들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능력 있는 이 말씀을 읽어야 당신이 살고 당신이 원하는 그 성공을 이룰 수 있고 능력을 이룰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우리는 소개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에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금수저들입니다. 돈을 정말 많이 가졌는데 남들에겐 나누지 않고 오직 나를 위해서 쓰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좀 별로지 않습니까? 많이 가졌으면 많이 나누는 게 미덕입니다. 저희는 복음을 너무 많이 가졌어요. 집에 성경과 예언의 신이 넘쳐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몇몇 분들은, 저희 안 그러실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몇몇 분들은 이사할 때 예언의 신 버리는 거 제가 많이 봤어요. 넘치게 받았으니까, 넘치게 가졌으니까. 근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의 집에는 저희들이 넘치도록 가지고 있는 그 생명의 말씀이 단 한 권도 책장에 꽂혀 있지 않아요. 그게 일반적인 가정의 책장의 모습입니다. 그걸 저희가 잊으면 안 돼요. 많이 가졌으니까 나는 그냥 버리고 소홀히 여기면 안 되는 겁니다. 그 넘치게 받은 것을 우리는 전해야 돼요. 제가 중학생 때 한참 예언의 신을 열심히 읽을 때 교육이라는 예언의 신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때 제가 교사를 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습니다. 중학생 때. 너무 읽고 싶어서 도서관을 가니까 교육책이 3권이 꽂혀 있었어요. 그 노란 색깔 아십니까? 예수님 그 양과 함께 있는. 그걸 보는데 너무 갖고 싶어서 제가 한 권을 빼다가 제 이름을 적고 집에 가져와 버렸어요. 누구는 그게 도둑질이라고 이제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교장 선생님께 나중에 말씀 다 드렸습니다. 또 어떻게 그런 나쁜 짓을 할 수 있냐?
저에게는 그게 유일한 제가 가지고 있는 예언의 신이었어요. 그게 제 집에 책장에 꽂혀 있는데 너무 기뻤어요. 얼마나 기뻤는지 그걸 훔치자마자 연달아서 3번을 읽었어요. 다른 친구들은 우리 집에 이거 많아, 넘쳐. 어? 읽어봤어? 근데 안 읽어봤어. 다른 이들이 수도 없이 가지고 있는 그 예언의 신 한 권이 우리 집에 있는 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나중에 그 교장 선생님께서 홈 라이브러리 세트 있죠. 제가 교사로 일했을 때 이제 그걸 선물해 주셨어요. 제가 많이 사고 여기저기서 받아서 이제는 집에 예언의 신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거저 받았다면 이제는 거저 줄 때가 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너무도 많이 가지고 있는, 소홀히 여기고 있는 그 말씀들을 좀 나눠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는 집에 그 말씀 한 권이 없어서, 말씀 한 문장이 없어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한 문장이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구원하는 겁니다. 그 한 권이 나에게는 별로 가치 없는 그냥 여러 가지 중에 하나일지 몰라도 누군가에는 정말 소중하고 귀한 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시집을 참 좋아합니다. 시집 사는 것도 좋아하고 읽는 것도 좋아하고 쓰는 것도 좋아하는데 친구들이 많이 물어요. 너 그 시집 그거 사면 거기 있는 시들 다 이해하냐? 그러면 저는 절대 그러지 못한다고 말해요. 거기 있는 시들 중에 한 10% 정도를 내가 이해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친구들이 돈이 아깝다, 10%만 이해할 거를 왜 돈 주고 사냐라고 하지만 저는 제가 이해한 그 10% 때문에 사는 겁니다. 제가 마음에 드는 그 한 시, 한 문장, 그게 제가 치른 그 10,000원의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 문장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문장이 좋아서 그 문장을 위해서 내가 10,000원 바치는 게 아깝지 않아요. 한 문장이 누군가의 가슴에 팍 꽂힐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서적을 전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그걸 온전히 다 이해할 수는 없을 거예요. 신앙을 오래 하고 있는 저희도 말씀을 보면 다 이해하지 못하는데 그들이라고 또 어떻게 그걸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상황에 딱 맞는 한 챕터, 한 구절, 한 문장이 그들의 심령에 뿌리 박아서 그를 살릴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부지런히 낙엽을 뿌리듯이 이 기별이 담긴 서적을 전해야 하는 겁니다. 시대의 소망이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른 이에게 빛을 전해주려고 하는 사람은 자신이 축복을 받을 것이다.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남을 윤택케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도움 없이도 죄인을 구원하시는 당신의 목적을 이루실 수 있으셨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품성과 같은 품성을 개발시키기 위하여 우리는 그의 사업을 분담해야 한다. 그의 기쁨, 곧 그의 희생을 통하여 구속받은 영혼들을 보는 기쁨에 참여하기 위하여 그들의 구속을 위한 그분의 사업에 참여해야 한다. 비록 저들이 내가 전하는 기별의 서적을 받지 않을지라도, 구매하지 않을지라도 내가 하는 그 선교 사역을 통해서 내 품성이 예수님과 점점 더 닮아간다는 걸 우리는 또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은 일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처집니다. 뒤처지게 돼요. 꼭 생업으로서 문서 전도를 하는 사람만이 문서 전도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거저받은 그 집에 쌓여있는 서적들, 기별이 담긴 그 서적들을 우리 이웃들에게 좀 나눠주면 좋겠어요. 그 한 권의 책이, 그 한 문장의 말씀이 누군가를 교회로 인도하고 예수님에게로 인도되어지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영생을 얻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복음의 기별이 담긴 우리의 서적을 내가 먼저 소중히 여기고, 내가 먼저 그 서적 속에서, 그 말씀 속에서 기쁨을 누리고 영생을 발견하고 내가 받은 이 영생과 기쁨을 나눠주기 위해서 작은 책 한 권을 들고 우리 이웃에게 나아가게 되는 우리 모든 퇴계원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